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어, 삼 점 오 톤 광폭 카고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차량 제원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삼 점 오 톤이고요. 어, 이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이사항은 광폭 카고 차량에 철판 리프트, 이 단 리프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리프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들 원하시는 분들이 또 꽤 있어요. 저거 또 장착하시려면 돈 오백만 원을 그냥 들어가시니까, 네, 이렇게 리프트 차량을 찾으신 분들은 꼭 이 차량 보셔도 되, 되겠습니다. 어, 영업용 카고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차량 굉장히 쓸모가 많으실 거예요. 어차피 짐들은 리프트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날개를 열어서 옆으로 넣어도 되니까요. 네, 차량 보시면 외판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다 정비 다 봐놨고요. 앞 타이어 상태는 대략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렇게 바닥 철판 보강이 아주 깔끔하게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상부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상 여기가 좀 지저분한 게 있어서 알루미늄 데크에다가 도색을 입혀놨기 때문에 이 안쪽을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바깥쪽 보시면은 알루미늄 그대로 보이실 겁니다. 네, 하부 한번 보시죠. 공구함, 공구함 굉장히 큰 거 달려 있고요. 하부 꼽힌 것도 없이 굉장히 깨-, 깔끔합니다. 네, 이쪽 한번 비춰주세요. 하부를 정확하게 보셔야 되니까 하부 상태 굉장히 좋고요. 뒷바퀴는 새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 이 단 리프트, 어, 짧은 거는 삼 점 오 톤에 어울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 단 리프트로 해서 넓게 해갖고 리프트로 짐을 올렸다 내렸다 편안하게 하셔도 되고요. 어, 이 정도는 오토바이도 그냥 실리고 그냥 올렸다 내렸다 편안하게 하실 수 있죠. 네, 지금 리프트 컨디션도 처짐이, 처짐이 있거나 피스톤에서 유압유 새는 것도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금 뒤쪽 보셔도 이제 이쪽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반대편 적재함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뭐 날개가 크게 휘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어, 팔레트 길이는 오천, 사천구백오십이 나오기 때문에 여덟 장 팔레트가 그냥 들어가고도 뒷공간이 많이 남아요. 네, 편안하게 그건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평판 시트 작업이 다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쉬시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요. 리프트는 이렇게 뭐야 자동 무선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무선 리모컨으로 편안하게 올렸다 내렸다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일 인 신조 차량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이 대 차주가 되시는 거니까 일 대 차주님이 차량 관리도 잘 하셨고 이렇게 이 대 차주로 이렇게 이 카고차, 광폭 카고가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나오면은 바로바로 팔리, 판매도 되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어, 이 차량은 십팔 년식 삼 점 오 톤 올뉴마이티 카고 차량이고요. 일반 카고가 아닌 적재함이 팔레트가 여덟 장이 들어가는 광폭 카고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는 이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특이사항으로는 이렇게 리프트가 달려있는 카고 트럭이기 때문에 아주 중고 화물에서는 귀한 매물이니까 편안하게 이엠트럭 연락 주시면 이 차량을 보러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아주 귀, 귀한 거, 어, 요 팔십만 원짜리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주 굉장히 따뜻하니까 무시동 히터까지 해갖고 영업용 세팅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이 카고트럭 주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음트럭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